오늘은 그 에치콘 하모닉 G300 그 harmonic sealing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220V고요. 요게 이제 2008년에 나온 모델이죠. 요즘 G11이 나오는데 이거 신품 나올 때 이거 한 4천만 원 정도 됐습니다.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blue handpiece 요거 100회 남은 신품으로 드리고요. 요 포커스 shear도 새 걸로 드립니다. 요 두 개 맞히는 가격이고요. 본체 가격, 그다음에 풋 스위치 가격. 카트는 한 대 있는데 이건 별도입니다. 하시고 이거는 이제 풋 스위치를 안 때리셔도 이 hand mode로 놓으시면은 hand switch를 쓰실 수가 있어요. Ready 누르시고 hand switch 들어온 상태에서 쓰실 수가 있어요. 지금 하모닉의 sealing의 장점은 탄화가 없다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탄화 없이 아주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비싼 장비입니다. 그래서 밑에 보시면 여기 hand switch를 누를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요즘 나오는 신형 G11 가격이 싸졌지만 솔직히 파워면이나 요 면에 G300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베이에서 사다 붙여보세요. 운 좋게 들어오시더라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가격보다 점검 확실하게 되고 AS 보장되는 가격보다 훨씬 좋은 가격이실 거예요. 그리고 요 handpiece는 100회 있는 신품 드리고 그걸 드릴 거예요. 아마 그 limit를 제거해 드렸으니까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실 겁니다. 이런 shear나 이런 것들이 비싸요. 하모닉은 장비가 좋은 대신에, 그쵸? 본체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싸게 드리는 가격인데 뭐 아실 분 사세요. 괜히 뭐 이거 팔아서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, 그 수의사분들 그 뭐 수술하시는데 뭐 워낙 또 장비 이런 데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리스로는 사지 마세요. 그 리스 이자율이 얼마나 비쌉니까? 그래서 제가 수의사들한테 이렇게 좋은 장비들 싸게 공급해 드립니다. 이거 진짜 업자 가격보다 훨씬 싼 거. 업자들 죽을라 그래요. 저 때문에. 이런 harmonic 장비를 어떻게 몇백만 원대 공급합니까? 자, 이거 몇 대 있습니다. 지금 두 대 팔렸고 이제 두 대 남았나요? 하여튼 요거 handpiece랑 shear까지 포함되는 가격입니다. 감사합니다.